현재 나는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들의 합이다. 그래서 인생을 바꾸려고 하면은 내가 만나는 사람을 바꿔야 한다. 오늘은 의식적으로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생각나는 대로 5부류의 사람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사에 불평불만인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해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욕을 잘해요. 흥분을 잘해요. 왜 욕을 하고 왜 흥분을 하느냐? 남의 탓, 환경 탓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가 나를 열받게 해서, 환경이 내 앞을 가로막아서, 이렇게 불평불만을 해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에게는 관대하면서 남에게는 엄격해요. 우리가 만나는 진상 고객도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에요. 식당이나 매장에 가서도 직원들의 사소한 실수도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정말 사람을 힘들게 하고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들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면 의식적으로 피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앞뒤가 다른 사람을 의식적으로 만나지 말아야 해요. 이런 사람 앞에서는 말이나 행동을 조심해야 돼요. 앞뒤가 다른 사람들은 이간질을 잘해요. 여기서는 이 말하고 저기서는 저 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하고 어울리면은 구설수에 분쟁에 휘말리기가 쉬워요. 또한 이런 사람은 어느 순간에 전혀 다른 사람으로 돌변을 해요. 이권이 개입이 됐다든지 돈 문제가 발생을 했다든지 자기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한 일이 생기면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돌변을 해요. 정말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는 스타일이에요. 세 번째는 과도하게 여러분들에게 친절한 사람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과 별로 친하지도 않는데 과도하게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사람이 있다라면은 경계를 해야 돼요. 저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은 경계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왜냐하면은 그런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아본 적이 많거든요. 영업인들이 고객을 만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고객이 여러분들에게 과도하게 친절하게 다가온다라면 경계를 해야 돼요. 음흉한 노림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이거든요. 네 번째는 신용이 없는 사람을 피해야 돼요. 약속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약속을 해놓고 쉽게 잊어버립니다. 특히 돈거래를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도 피해야 돼요. 친한 사람과는 돈거래 안 하는 게 좋아요. 빌려주지도 말고 빌리지도 말아야 돼요. 목숨이 걸린 일이 아니다라면 돈거래를 안 하는 게 좋아요. 만일에 부득이하게 돈을 빌려준다라면은 그냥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빌려줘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사람도 잃고 돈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영업인에게 신용은 생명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 철저하게 신용을 지키는 사람이 되고 여러분들 주위에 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는 상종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만나기 싫은 사람은 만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뭉텅거린 표현인데 인생은 생각보다 짧아요. 만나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만나야 될 이유가 없어요. 흔히 영업인들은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만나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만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영업도 영업 나름이에요. 여러분들이 매장에 근무한다든지 거래처가 정해져 있는 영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면은 여러분들이 먼저 고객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1차적으로 고객을 선택한 후에 그 다음에 고객이 여러분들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만나기 싫은 고객이라면은 내가 선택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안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 대신에 만나고 싶은 사람을 열심히 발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요지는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기에도 짧은 인생이에요. 만나고 싶지 않는 사람은 억지로 만나지 마시기 바랍니다.